어, 맞아요. 사실 전략의 하나로 보시면요, 애초에 그렇게 큰 부분이 아니에요. 제가 리뷰에서도 그렇고 뭐 일단 게임이 괜찮다고 하는 얘기가 뭐냐면, 사실 어 열 가지의 그 장단점이, 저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한 여덟 가지 돼요. 근데 장점 한 두 가지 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초반에. 근데 그 단점의 사이즈가 뭐 위, 아까 얘기했던 위기 시스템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종교가 영향력이 없는 것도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뭐야 이제 시대 초기화도 있고 국가 변경도 있고 막 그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게임 플레이 하는 데는 그게 별로 그렇게, 그렇게, 예, 엄청 차지하지 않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전체 플레이의 장점이랑 재미가 한 팔십 퍼센트를 먹고, 뭐 유아이 이런 거 있죠. 뭐 유아이 뭐 그 다음에 뭐 이런 귀찮은 거 이런 것들은 약간, 약간 좀 짜잘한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막 게임 플레이를 저해한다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렇게 어 이렇게 게임이 재미없다까지는 아닌 거지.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메타크리틱이라는 이런 거가 좀 낮은 이유는, 이게 사실 문명 시리즈의 어떤 전통이나 방향성이 원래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플레이 자체를 확 바꿔버리는 게임이었다 보니까 사람들이 적응이 안 돼서 그래. 왜냐면 우리가 문명 파이브건 문명 식스건 기존에 생각하던 문명 시리즈는 이래야 되라는 어떤 고정관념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문명 세븐에서 확 이게 바뀌어버렸다 보니까 이게 적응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사실 뭐 굳이 따지다 그러면 이제 보통 얘기하는 그런 거죠. 뭐 이제 서사성이 부족하다, 아니면 스토리텔링이 부족하다, 아니면 뭐 개발자들이 뭔가 이런 어떤 시스템을 넣었을 때는 방향성이 명확해야 되는데 어떤 걸 보여주려 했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많은데, 일단은 저는 그런 서사성이라든가 방향성을 개발진이 넣고 싶어도 못 넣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거 보시, 유아이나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시간이 없어서 막 개발한 게 보이거든요. <laughs> 이것도 봐봐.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막, 어? 이거 지금 왼쪽 정렬이잖아요, 다. <laughs> 왼쪽 정렬. 그러니까 이런 유아이적이나 이런 거를 지금 다 신경을 못 쓴 이유가 내가 봤을 때는 뭔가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얘네들이 굉장히 그 스트레스 받으면서 출시를 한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그 시간에 쫓기면서 개발했다는 게 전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뭔가 이제 얘네들이 충분한 뭔가 시간을 가지고 발매를 못한 거 치고는 뭐 완성도가 굉장히 높고 게임 기본적인 재미는 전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계속 그런 측면에 있어서 저는 그래서 계속 문명 세븐이 그래도 재밌다라고 평가를 하는 거고, 근데 이런 걸 결국에는 직접 플레이 해보지 않으면 이 게임이 무슨 재미인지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아직 해보지도 않았는데 이제 막 이제 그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막 이제 막 벌써 어떤 분 보면은 벌써 어? 관심법으로 문명을 해봤어. <laughs> 어, 벌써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해서 막 플레이는 이럴 것이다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제가 알기로는 게임 플레이할 수 있는 분들이 몇 분 없으신 줄 알거든요. <laughs> 근데 아직 완성도가, 아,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약간 완성도가 살짝 살짝씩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확팩 잘 뽑고 디엘씨로 완성 잘하면 충분히 괜찮은 게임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영상에서 말을 했던 것처럼 이게 사전에, 아니, 지금까지 나왔던 오리지널 게임들 비해서 진짜 잘 나왔어요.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훨씬 더 재밌어요, 저는. 뭔가 이제 이런 것들이 보기 불편하거나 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지. 어, 왜냐면 나는 진짜 뽕 때문에 게임한다? 아, 무조건 그거 없으면 죽는다 하시는 분들은 안 맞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왜 그렇게 만들었냐는 저도 모르죠. 근데 이제 개발자분들은 어쨌든 어, 그런 것까지는 데려가기는 어렵다라고 뭔가 판단했겠죠, 자기네들이. 왜냐하면 캐주얼 유저랑 코어 유저를 같이 데려가긴 힘드니까 사실. 그런 어떻게 보면 선택과 집중을 했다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그 감당은 결국에는 이제 투케이가 지는 거지. 뭐 제가 손해보는 것도 아니고. <laughs>